전하, 이러시다가는 발을 자르셔야 할 수도 있습니다.
어의의 목소리가 떨렸지요. 저는 침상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발에서 올라오는 지독한 악취, 썩어가는 살의 냄새였지요. 통증은 이미 익숙해져서 느껴지지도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진 데에는 아주 충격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야사실록의 세종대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하시고 만수무강하세요. 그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조선 제4대왕 세종입니다. 사람들은 저를 성군이라 부르지요. 한글을 만든 왕, 과학을 발전시킨 왕, 백성을 사랑한 왕. 하지만 아무도 모릅니다. 이 모든 것을 이루기 위해 제가 무엇을 놓쳤는지요. 29살 때였습니다. 처음으로 몸이 이상하다는 걸 느꼈지요. 물을 마셔도 마셔도 목이 말랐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측간을 드나들어야 했어요. 머리는 깨질 듯 아팠고 눈앞이 자꾸 흐렸지요. 어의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전하, 혹시 단 것을 많이 드시나이까?
단 것이라. 저는 고기를 좋아했습니다. 아니, 고기가 아니면 식사를 할 수 없었어요. 어릴 적부터 그랬지요. 수라상에 고기 반찬이 없으면 수저를 들지 않았습니다.
수라상을 물리라 하신다.
신하들이 당황했지요. 왕이 식사를 거부한다는 건 큰일이었으니까요. 상궁이 달려와 물었습니다.
전하, 어디가 편찮으신지요?
고기 반찬이 없으니 어찌 수라를 들겠느냐? 그게 제 대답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참 어리석었어요. 하지만 그때는 몰랐지요. 그 선택이 제 목숨을 갉아먹을 줄은. 조선왕조실록을 보면 육선, 즉 고기 반찬에 대한 기록에 제 이름으로 가득합니다. 세종 4년 9월 21일 신하들이 상소를 올렸어요. 전하께서는 육식이 아니면 수라를 드시지 못하시는데 소선한 지 이미 오래되어 병환이 나실까 걱정되옵니다. 당시 제 나이 28, 이미 몸에서 신호가 오고 있었던 거지요. 하루에 4끼를 먹었습니다. 조반, 낮것, 석수라, 야참. 매 끼니마다 고기가 올라왔어요. 소고기, 돼지고기, 양고기, 닭고기, 꿩고기. 궁중 주방은 제 입맛 맞추느라 늘 분주했지요. 전하, 채소와 곡식도 골고루 드셔야 합니다. 신하들이 간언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고기 맛을 아는 사람은 채소만으로 배를 채울 수 없으니까요. 입맛에 맞지 않으면 그냥 수저를 놓아버렸습니다. 아버지 태종은 더 걱정하셨지요. 임종을 앞두고 이런 유언까지 남기셨어요.
주상이 고기가 아니면 식사를 못하니 내가 죽은 후상 중에도 고기를 들게 하라.
상을 치르는 동안은 고기를 먹지 않는 게 예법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제 건강이 더 걱정되셨던 거예요. 아버지조차 제 습관을 바꿀 수 없다는 걸 아셨던 겁니다. 살아계실 때도 자주 말씀하셨어요. 함께 사냥을 가자. 하지만 저는 사냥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말을 타고 들판을 달리는 것보다 책상 앞에 앉아 책을 읽는 게 훨씬 좋았거든요. 활쏘기도 검술도 흥미가 없었어요. 몸을 움직이는 것 자체가 귀찮았습니다. 전하, 몸을 움직이셔야 건강을 유지하실 수 있사옵니다. 내의원 어의들도 간곡하게 말했지요. 하지만 저는 시간이 없었습니다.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았어요. 집현전 학자들과 토론하고 정사를 돌보고 과학기술을 연구하고 음악을 개발하고 무기를 개량하고 하루 24시간이 모자랐습니다. 앉아서 일하는 시간이 하루의 대부분이었어요. 때로는 새벽까지 책을 읽었지요. 밤이 깊어도 촛불을 켜놓고 연구에 몰두했습니다. 신하들이 염려했어요.
전하, 용체를 보중하소서.
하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백성을 위해 해야 할 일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으니까요. 체중이 늘어났습니다. 허리띠를 느슨하게 매야 했어요. 옷도 점점 큰 것으로 바꿔야 했지요. 계단을 오르면 숨이 찼습니다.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아팠어요. 세종 7년 봄이었습니다. 그날도 새벽부터 정사를 돌보고 있었지요. 갑자기 머리가 깨질 듯 아팠습니다. 눈앞이 흐려졌어요. 손으로 머리를 감싸 쥐었지요.
전하!
신하들이 놀라 달려왔습니다. 저는 침전으로 옮겨졌어요. 어의가 급히 불려왔지요. 맥을 짚어보던 어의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정신적 과로로 인한 두통이옵니다.
그리고 어의는 말을 잇지 못했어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소변을 자주 보시는지, 갈증이 심한지, 물을 자주 마시게 되는구나. 목이 마르고 입이 마르다. 고개를 끄덕였지요. 어의는 알았을 겁니다. 이것이 소갈증의 시작이라는 걸. 당시에는 당뇨병이라는 말이 없었지만 의서에 기록된 소갈증의 증상과 정확히 일치했으니까요. 이질도 시작되었습니다. 배가 아프고 설사가 이어졌어요. 며칠 동안 제대로 식사를 하지 못했지요. 고기조차 입에 대지 못했습니다. 몸이 약해졌어요. 신하들이 상소를 올렸습니다. 과로하시니 정사를 줄이시라고. 하지만 거절했어요. 백성을 위한 일인데 어찌 멈출 수 있겠는가. 체력을 보충하려고 더 많은 고기를 먹었습니다. 영계백숙을 즐겨 먹었어요. 보양식이라 생각했지요. 약이 되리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몸은 점점 더 나빠졌어요. 조정에서는 걱정이 깊어졌지요. 왕의 건강이 나라의 안위와 직결되어 있었으니까요. 책상 위에는 연구 자료가 쌓여갔어요. 한자를 모르는 백성을 위한 새로운 문자. 그 구상이 시작되고 있었지요. 시간이 없었습니다. 몸이 아파도 멈출 수 없었어요. 고기를 먹으며 체력을 보충하고 밤늦게까지 연구하고 새벽에 일어나 정사를 돌보는 일상. 그게 반복되었습니다. 운동할 시간은 없었어요. 아니, 없다고 생각했지요. 하지만 몸은 정직했습니다. 계속 신호를 보내고 있었어요. 머리가 아프고 눈이 침침하고 다리가 저리고 목이 말랐습니다. 몸이 비명을 지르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그 신호를 무시했습니다. 아니, 무시할 수밖에 없었어요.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았으니까요. 왕의 숙명이라고 생각했지요. 그렇게 시간이 흘렀습니다. 몸은 조금씩, 하지만 확실하게 무너지고 있었어요.
전하, 이대로 가시면 안 됩니다.
내의원 어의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세종 13년 35살의 여름이었지요. 이런 상황이 벌어진 데에는 아주 충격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지난 6년 동안 제 몸은 눈에 띄게 변했어요. 전에는 넉넉했던 허리띠가 헐거워졌습니다. 얼굴색이 붉어지고 입술이 자주 말랐지요. 물을 달라고 하는 횟수가 늘어났어요. 하루에도 몇 번씩 측간을 드나들었습니다. 갈증이 심하옵니다. 물을 마셔도 목이 계속 마릅니다. 고개를 숙인 채 말했지요. 어의는 알고 있었을 겁니다. 소갈증이 깊어진 증거라는 걸. 몸속에서 진액이 말라가고 있었어요. 당분이 소변으로 빠져나가면서 체중이 줄고 있었던 거지요. 하지만 식사량은 줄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늘어났어요. 배가 고팠거든요. 아무리 먹어도 허기가 가시지 않았지요. 고기를 더 많이 찾았습니다. 영계백숙, 쇠고기 장조림, 돼지고기 수육. 수라상에는 언제나 고기가 넘쳐났어요.
전하, 육식을 줄이시고 채소를 드셔야 합니다.
신하들이 또다시 상소를 올렸지요. 세종 15년 3월의 기록입니다. 승정원에서 아뢰기를 전하께서 소선을 드시지 않고 육식만 하시니 이것이 병의 근원이라고 했어요. 저도 알고 있었습니다. 제 식습관이 문제라는 걸. 하지만 바꿀 수 없었어요. 고기를 먹지 않으면 기운이 나지 않았거든요. 정사를 돌볼 힘이 생기지 않았지요. 과인도 알고 있소. 하나 고기를 먹지 않으면 기력이 떨어져 일을 할 수 없소. 그 말 속에는 깊은 고민이 담겨 있었습니다. 왕으로서의 책무와 개인의 건강 사이에서 저는 늘 전자를 택했어요. 집현전 학자들과의 회의가 이어졌지요. 훈민정음 창제 작업이 본격화되고 있었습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한자음을 분석하고 소리의 원리를 연구하고 글자의 모양을 구상했어요. 이 소리는 어떻게 표현하면 좋겠는가? 촛불 아래서 학자들과 토론하는 시간만큼은 통증도 잊었습니다. 하지만 토론이 끝나고 혼자 남으면 몸의 신호가 다시 들려왔지요. 눈이 침침했습니다. 세종 17년 41살 무렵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어요. 글자가 흐릿하게 보였지요. 책을 읽으려면 촛불을 더 가까이 당겨야 했습니다. 어의를 불러라. 내의원에서는 눈을 씻는 약을 올렸어요. 안약도 넣었지요. 침도 맞았습니다. 하지만 시력은 계속 나빠졌어요. 세종 19년 2월의 기록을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전하께서 안질이 심하시어 서연을 중지하셨다고. 책을 읽을 수 없을 정도로 눈이 나빠진 거예요. 학자였던 제게 이것은 치명타였습니다. 책을 읽지 못하는 건 숨을 쉬지 못하는 것과 같았거든요. 신하들이 책을 소리내어 읽어주었지요. 하지만 직접 읽는 것과는 달랐습니다. 글자가 보이지 않는구나. 한숨을 쉬었어요. 훈민정음 연구를 계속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눈이 따라주지 않았지요. 그래도 멈출 수 없었어요. 귀로 듣고 머릿속으로 구상했습니다. 다리도 아프기 시작했어요. 세종 20년 44살의 봄이었지요. 걸을 때마다 발이 저렸습니다. 발바닥이 화끈거렸어요. 종아리에 쥐가 자주 났지요. 전하, 풍질이 심해지고 계십니다. 어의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말했습니다. 풍질은 신경에 이상이 생겨 나타나는 병의 총칭이었어요.
현대 의학으로 보면 당뇨병성 신경병증이지요. 혈당이 높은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서 신경이 손상되고 있었던 겁니다. 한자리에 오래 앉아 있을 수가 없소. 조회를 서는 것도 힘들어졌어요. 옥좌에 앉아 있으면 엉덩이와 허리가 아팠지요. 다리가 저려서 자세를 바꿔야 했습니다. 왕의 위엄을 지키기 어려웠어요. 온천에 다녀왔습니다. 세종 21년 9월 온영온천으로 행차했지요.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면 통증이 조금 나아졌어요. 하지만 궁으로 돌아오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습니다. 신하들은 정사를 줄이시라고 간청했어요.
전하, 용체를 보중하시는 것이 먼저입니다.
하지만 고개를 저었지요. 나라 일을 어찌 멈출 수 있겠는가. 백성이 기다리고 있소. 그 말 뒤에는 절박함이 숨어 있었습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스스로 느끼고 있었거든요. 더 빨리, 더 많이 이루어야 했어요. 몸이 망가지는 것쯤은 감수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몸은 절 배신했어요. 세종 21년 6월의 기록이 그걸 보여주지요. 이제는 걸음, 반보 사이의 사람도 구분하기 어렵다. 신하들에게 한 말이었습니다. 눈앞이 뿌옇게 흐려졌어요. 사람의 얼굴을 알아볼 수 없었지요. 책은 더 이상 읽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도 훈민정음 작업은 계속되었어요. 집현전 학자들이 연구 내용을 보고했지요. 귀로 듣고 판단했습니다. 머릿속으로 글자를 그렸어요. 기역 소리는 혀뿌리가 목구멍을 막는 모양을 본뜬 것이요. 눈은 보이지 않았지만 머리는 명쾌했습니다. 소리의 원리를 꿰뚫고 있었어요. 창제 작업은 멈추지 않았지요. 밤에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온몸이 아팠어요. 머리가 지끈거렸지요. 눈이 쑤셨습니다. 다리가 저렸어요. 발이 화끈거렸지요. 물을 가져오너라. 밤중에도 물을 찾았습니다. 갈증이 심했거든요. 마셔도 마셔도 목이 말랐어요. 상궁들이 번갈아가며 물을 날랐지요. 낮에는 고기를 먹었습니다. 여전히 육식을 고집했어요. 기력을 보충하려 했지요. 하지만 몸은 더 나빠졌습니다. 악순환이었어요. 세종 22년이 되었지요. 46살이었습니다. 발에 종기가 생겼어요. 상처가 잘 아물지 않았지요. 진물이 흘렀습니다. 걷기가 더욱 힘들어졌어요.
전하, 발을 절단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어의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지요. 당뇨발이었습니다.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아 상처가 썩어가고 있었어요. 현대에도 당뇨병 환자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합병증이지요. 다행히 절단까지는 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걷지 못하게 되었어요. 궁궐 안을 거닐 수도 없었지요. 가마를 타고 이동해야 했습니다. 옥좌에 앉아있는 시간도 줄어들었어요. 통증 때문이었지요. 신하들은 침전에서 절 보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그래도 정사는 계속되었어요. 누워서도 보고를 받았지요. 국사를 논하고 판단을 내려야 했죠. 저는 왕으로서의 책무를 저버리지 싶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계가 있었습니다. 세종 24년 더 이상 버틸 수 없다는 걸 깨달았어요. 세자에게 대리청정을 맡기도록 하라. 세종 24년 2월 48살에 제가 내린 결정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진 데에는 아주 충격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날 아침 침상에서 일어날 수 없었어요. 눈을 떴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지요. 완전한 어둠이었습니다. 손을 눈앞에 갖다 대어도 형체조차 보이지 않았어요. 누구냐? 상궁이 다가오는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하지만 얼굴을 볼 수 없었어요. 목소리로만 사람을 구분해야 했지요.
소인 김상궁이옵니다. 전하.
상궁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제 눈동자가 초점을 잃은 채 허공을 응시하고 있었나 봅니다. 동공이 혼탁하게 흐려져 있었지요. 당뇨병성 망막증이 실명 단계로 진행된 거예요. 어의가 급히 불려왔습니다. 진맥을 하고 눈을 살폈지요. 고개를 저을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소갈증으로 인한 안질이 깊어졌사옵니다. 망막에 손상이 왔고 전하.
어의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어요. 회복이 불가능하다는 걸 전하기가 두려웠겠지요. 침묵했습니다. 예상했던 일이었어요. 지난 몇 년간 시력이 점점 나빠지는 걸 느꼈거든요. 언젠가는 이런 날이 올 거라고 알고 있었지요. 하지만 막상 그 순간이 오니 받아들이기 힘들었습니다.
훈민정음을 보고 싶었는데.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어요. 지난 십수년간 연구해온 새로운 문자, 마침내 완성을 앞두고 있었지요. 하지만 그 글자를 직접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세자 문종이 침전으로 들어왔어요. 아들의 발걸음 소리를 들으니 가슴이 무너졌지요. 조선 최고의 성군이라 불리는 아버지가 침상에 누워 앞을 보지 못하고 있으니까요.
아바마마.
세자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아들의 목소리를 듣고 손을 내밀었어요. 세자가 그 손을 잡았지요. 차갑고 떨리는 손이었을 겁니다.
이제 내가 나라를 돌봐야 할 것 같구나.
제 목소리에는 체념이 묻어났어요. 더 이상 스스로 정사를 돌볼 수 없다는 걸 인정하는 순간이었지요. 대리청정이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완전히 손을 놓지는 않았어요. 중요한 결정은 여전히 직접 내렸지요. 신하들의 보고를 귀로 듣고 판단했습니다. 그 안건은 다시 검토하도록 하라. 보이지 않는 눈으로도 정사의 흐름을 파악했어요. 신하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했지요. 앞을 보지 못하시는데도 정확한 판단을 내리셨으니까요. 하지만 몸은 계속 무너졌습니다. 발의 상처는 더 심해졌어요. 고름이 흘렀지요. 악취가 났습니다. 걸을 수 없었어요.
전하, 발을 씻어드리겠습니다.
상궁들이 정성껏 간호했지요. 약을 바르고 천으로 감쌌습니다. 하지만 낫지 않았어요. 당뇨병으로 인한 혈액순환 장애는 치유를 방해했지요. 허리와 다리의 통증도 심해졌습니다. 풍질이 깊어졌어요. 조금만 앉아 있어도 엉덩이와 허리가 쑤셨지요. 다리가 저려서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침을 놓아드려라. 어의들이 침술로 통증을 완화시켜야 했어요. 온양온천에도 다시 갔지요. 하지만 근본적인 치료는 되지 않았습니다. 밤에는 더욱 힘들었어요. 통증 때문에 잠을 이룰 수 없었지요. 뒤척이다가 신음 소리를 냈습니다. 물을 가져오너라.
여전히 갈증이 심했어요. 밤중에도 몇 번씩 물을 마셨지요. 그리고 측간을 드나들어야 했습니다. 제대로 걷지 못하는 몸으로 일어나는 게 고역이었어요. 식사는 여전히 고기 위주였습니다. 입맛이 없었지만 기력을 유지하려면 먹어야 했거든요. 상궁들이 죽을 끓여 올렸어요. 하지만 고개를 저었지요. 고기를 넣어라. 영계백숙, 쇠고기죽, 곰탕. 고기가 들어간 음식만 받아들였습니다. 어의들이 채소를 드시라고 권했어요. 하지만 듣지 않았지요. 과인의 몸은 과인이 안다. 평생의 식습관을 바꿀 수 없었습니다. 고기를 먹지 않으면 힘이 나지 않는다고 믿었거든요. 그게 약이라고 생각했어요. 세종 25년이 되었지요. 49살이었습니다. 궁궐 밖으로 나갈 수 없었어요. 침전과 편전을 오가는 것조차 힘들었지요. 가마에 실려 이동했습니다. 훈민정음은 어찌 되었느냐? 앞이 보이지 않아도 그 일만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집현전 학자들이 매일 보고를 올렸지요. 귀로 듣고 조언했습니다. 그 소리의 표기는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소. 머릿속으로 글자를 그렸어요. 소리를 분석했지요. 체계를 완성해갔습니다. 몸은 무너졌지만 정신만큼은 또렷했어요. 세종 26년 9월 드디어 훈민정음이 반포되었습니다. 28 글자로 이루어진 새로운 문자였어요. 백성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는 글자였지요.
과인이 이것을 볼 수 있다면.
제 목소리에 아쉬움이 묻어났어요. 평생의 연구 결과를 직접 볼 수 없었거든요. 신하들이 글자를 설명해 주었지요. 손으로 만져보게 했습니다. 이것이 기역 이옵니다. 이것이 니은 이옵니다. 손가락으로 글자의 형태를 더듬었어요. 눈물이 흘렀지요. 보이지 않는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백성들이 이 글자로 자신의 뜻을 표현할 수 있겠구나. 그것만으로도 충분했어요. 볼 수 없어도 이루었지요. 몸이 망가져도 완성했습니다. 하지만 대가는 컸어요. 세종 28년 52살 무렵이었지요. 더 이상 침상에서 일어날 수 없었습니다. 온몸이 부어올랐어요. 신장 기능이 나빠진 거예요. 상궁들이 다급하게 어의를 불렀지요. 숨소리가 거칠어졌습니다. 얼굴이 창백했어요. 맥박이 약해졌지요. 어의가 진맥을 했습니다. 고개를 저었어요. 소갈증이 신장을 침범했지요. 온몸에 독소가 쌓이고 있었습니다. 현대 의학으로 보면 당뇨병성 신부전이에요. 세자를 불러라. 가까스로 말했지요. 목소리가 약했습니다. 숨을 쉬는 것조차 힘들었어요. 문종이 달려왔습니다. 아버지인 저의 손을 잡았어요. 차갑고 축축한 손이었지요. 생명의 불꽃이 꺼져가고 있었습니다. 만약 다시 태어난다면. 죽음을 앞둔 그 순간 제 머릿속을 스쳐간 생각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진 데에는 아주 충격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세종 32년 2월 16일 밤, 문종이 제 침상 곁에 앉아 있었어요. 제 입술은 바짝 말라 있었고 숨소리는 가늘었지요. 의식이 흐릿했지만 한 가지만큼은 또렷했습니다. 만약 조금만 더 몸을 아꼈다면 백성을 위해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 그게 제 유일한 후회였어요. 건강을 지켰다면 16년, 아니 20년을 더 살 수 있었을 겁니다. 훈민정음을 직접 보급하고 양반들의 반대를 설득하고 백성들이 더 빨리 글을 배우도록 도울 수 있었겠지요. 과학기술도 의학도 농업도 더 발전시킬 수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54살에 눈을 감았습니다. 제 몸을 돌보지 않은 대가였어요.
아바마마.
문종이 제 손을 잡았습니다. 차갑고 떨리는 손이었지요. 저는 마지막 힘을 다해 말했어요. 나라를, 백성을 부탁한다. 그리고 너는 몸을 아껴라. 그게 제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왕으로서의 당부이자 아버지로서의 유언이었지요. 다음 날 새벽, 저는 승하했습니다. 소갈증과 그로 인한 합병증이었어요. 현대 의학으로 진단하면 제2형 당뇨병, 당뇨병성 망막증, 신경병증, 당뇨발, 신부전이었답니다. 500년이 흐른 지금 현대의학은 제 병을 분석했습니다. 초기에만 잡았어도 합병증은 막을 수 있었을 텐데 의사들이 아쉬워한답니다. 29살의 증상이 시작되었을 때 혈당 강하제를 처방받고 식이요법과 운동요법을 병행했다면 실명도 신경병증도 신부전도 막을 수 있었을 거라고요. 하지만 저는 그럴 수 없었어요. 당시에는 치료법이 없었으니까요. 그러나 할 수 있는 것을 안 한 제 책임이 더 크지요. 저는 육류 위주와 단음식의 식단을 끝내 바꾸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운동을 참 싫어했습니다. 지금와 생각해보면 참 어리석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요새 사람들은 어떤가요? 저 세종이 하는 실수를 반복하는 분들이 많더군요. 하지만 여전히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더군요. 물론 제 시대 때보다 의학기술이 정말 발전해서 못 고치는 병이 드물긴 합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성인 7명 중 1명이 당뇨병 환자라고 합니다. 게다가 30대 환자가 급증하고 있다니 젊은 시절 저를 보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당뇨병에 걸렸던 나이와 똑같지요. 회사에서 야근하며 배달 음식을 먹고 운동할 시간이 없다고 말하고 건강검진을 미루고 바쁘니까 나중에라고 말하는 사람들. 저와 똑같은 선택을 하고 있어요. 한 35살 직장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밤낮 없이 일했대요. 편의점 도시락과 라면으로 끼니를 때우고 물을 하루 2리터 이상 마시고 화장실을 자주 가면서도 바쁘니까 당연하다고 생각했답니다. 제가 29살 때와 똑같은 증상이에요. 건강검진에서 당뇨병 전 단계 판정을 받았지만 며칠 지나니 잊어버렸대요. 1년 후 당뇨병으로 진단되었답니다. 제가 고기를 포기하지 못했던 것처럼 그도 생활습관을 바꾸지 못했어요.
해법은 간단합니다. 현대인은 저보다 더 위험한 환경에 살고 있어요. 패스트푸드, 가공식품, 고칼로리 식단이 넘쳐나고 하루 평균 3,000보밖에 걷지 않으며 회사, 인간관계, 경제적 압박으로 여러 겹의 스트레스를 안고 산답니다. 하지만 해법도 있습니다. 첫째, 균형 잡힌 식사. 고기만 먹지 마세요. 채소와 곡물을 함께 드세요. 둘째, 규칙적인 운동. 하루 10,000보를 걸으세요. 계단을 오르세요. 점심시간에 산책하세요. 셋째, 정기 검진. 조기 발견하면 관리할 수 있어요. 혈당 측정기로 매일 체크하세요. 넷째, 충분한 휴식. 과로하지 마세요. 잠을 충분히 주무세요. 다섯째, 스트레스 관리. 일도 중요하지만 건강이 우선입니다. 여러분은 왕이 아닙니다. 나라를 경영할 책임이 없어요. 여러분의 첫 번째 책임은 자신의 건강을 지키는 것입니다. 저는 어둠 속에서 훈민정음을 완성했어요. 보지 못하면서도 귀로 듣고 머릿속으로 글자를 그렸지요. 통증을 견디며 백성을 위한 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 건강을 지키면서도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제가 만약 건강을 지켰다면 어땠을까? 54살이 아니라 70살까지 살았다면, 16년을 더 살았다면 무엇을 더 이룰 수 있었을까요? 훈민정음을 직접 보급하며 양반들을 설득할 수 있었을 겁니다. 백성들이 더 빨리 글을 배우도록 도울 수 있었겠지요. 과학기술은 더 발전했을 거예요. 측우기, 해시계, 물시계를 넘어선 발명품들이 나왔을 겁니다. 의학도 농업도 더 개선할 수 있었겠지요. 문화도 더 융성했을 거예요. 음악, 미술, 문학, 모든 분야가 꽃피었을 겁니다. 무엇보다 백성들의 삶이 더 나아졌을 거예요. 16년이면 한 세대입니다. 그 시간 동안 얼마나 많은 백성을 이롭게 할 수 있었을까요? 하지만 저는 제 몸을 돌보지 않았습니다. 고기를 포기하지 못했고, 운동을 거부했고, 과로했고, 쉬지 않았어요. 그 결과 백성을 위한 시간을 잃었습니다. 아이러니하지요. 백성을 사랑한다며 제 건강을 희생했지만 결국 그 희생 때문에 백성을 위한 시간이 줄어든 겁니다. 건강을 지켰다면 백성을 위해 더 오래, 더 많이 일할 수 있었을 텐데요. 저는 후회했습니다. 마지막 순간 문종에게 말했지요. 너는 몸을 아껴라. 아버지로서 그리고 왕으로서의 교훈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제 실수를 반복하지 마세요. 건강을 잃으면 꿈도 잃어요. 아무리 위대한 목표가 있어도 몸이 따라주지 않으면 이룰 수 없지요. 여러분의 건강이 곧 여러분의 꿈을 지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한 시간도 지켜줍니다. 저는 그걸 너무 늦게 깨달았어요. 여러분은 지금 깨달으세요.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미래를 바꿉니다. 제가 500년을 넘어 전하는 당부입니다. 여러분은 건강을 지키며 꿈을 이루세요. 나라와 백성을 사랑한 저 세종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더 재미있는 야사로 뵙겠습니다.